민숙이 4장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이 자손 중에서 고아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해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아 자손이 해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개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등과 등잔들과 불집개들과 불똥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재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덮개를 덮고 그 채를 깨고 성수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매는 틀 위에 두고 재단의 재를 버리고 그 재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 곧불 옮기는 그릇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아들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깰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아 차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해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아 차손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라살이 맡을 것은 등유와 향유, 태우는 향과 항상 들이는 소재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군이라. 여호와께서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아 자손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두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멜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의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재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이 모든 일곧멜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의 멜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너는 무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그멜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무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사할 일이니라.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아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그, 곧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2750명이니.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아딘의 모든 종족 중 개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개수된 자는 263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봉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개수된 자니라. 무라리 자손의 종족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3,200명이니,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대로 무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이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해막 봉사와 매는 일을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그 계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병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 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는 이라 하시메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의, 그들을 진영 밖으로 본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룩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숙제할 숙제의 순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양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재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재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곧 의심의 소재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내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내 넓적다리가 마르고 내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 저주 거리, 맹세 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내 창자에 들어가서 내 배를 붓게 하고, 내 넙적다리를 마르게 할 것, 하리라 할것이요 여인은 아멘아멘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쓴 물에 빨아 놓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재물을 취하여 그 소재물을 여호와 앞으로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재물 중에서 한 웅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의 아내를 의심할 때 여인을 여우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6장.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서, 특별한 서원 곧 나시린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죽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수사는 시나 껍질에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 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것이로니이는 자기의 몸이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누가 갑자기 그 곁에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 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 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들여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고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년된수량을 가져다가 속권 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하니라 나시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년된 흠없는 수량 한 마리와 숙제제물로 일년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수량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바른 무교전병들과 그 소재물과 전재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로 드리고, 허목제물로 수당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재와 전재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리는 회망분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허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들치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리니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수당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시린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바다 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시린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성원한 나시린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제사장에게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7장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모든 기구와 재단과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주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에 감독된 자들이 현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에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한 마리씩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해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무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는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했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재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 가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드리니라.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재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그의 헌물은 성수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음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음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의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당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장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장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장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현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아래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수의 세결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수렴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렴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소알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들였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1 3 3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온가루를 채웠고 또열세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곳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장 한 마리와, 마리와 1년된 어린 수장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점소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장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1년된 어린 수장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루벤 자손의 지휘관 스데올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1 3십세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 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곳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수송아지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마리와 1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재물로 수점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 다섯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스드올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몬의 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엘이 헌물을 들었으니그 헌물도 성수의 세계로 한 130세계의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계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의 무게에 금그릇 하나라, 이곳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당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수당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돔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당 다섯 마리와 수돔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수당 다섯 마리라. 인원 수리사 때의 아들 수울미넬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가짜손의 지휘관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음, 쟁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재 한 마리와 수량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염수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당 다섯 마리와 수염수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당 다섯 마리라. 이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의 자손의 지휘관 암미옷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들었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결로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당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당 한마리이며 속제 재물로 수염소 한마리이며허목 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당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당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오세 아들 엘리사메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문화세 자손의 지휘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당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당 한 마리이며 속재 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댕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댕 다섯 마리라. 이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벤나민 자손의 지휘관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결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기도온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의 지휘관 안미 사떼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당 한 마리와 1년된 어린 수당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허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사 때의 아들 아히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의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갤로 1 3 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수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장 한 마리와 1년된 어린 수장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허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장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1년된 어린 수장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엔난의 아들 아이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1 3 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1 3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곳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수송아재한 마리와 수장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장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수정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장 다섯 마리와, 수정소 다섯 마리와, 일년 된 어린 수정 다섯 마리라. 이는 애난의 아들, 아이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 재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인바 재단의 봉헌물이라. 은 쟁반이 열두리오, 은 바리가 열두리오, 금그릇이 열두리니. 은 쟁반은 각각 133개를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십세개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 4 0 0세개이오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1 2리니 성수의 세겔로 각각 1 3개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 2십세겔이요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12마리요. 수량이 12마리요. 1년된 어린 수량이 12마리요. 그 소재물이면 숙제물로 재수염소가1 2마리이며 허목재물로 수소가 24마리요. 수장이 60마리요. 순염소가 60마리요. 1년된 어린 수량이 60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제단의 보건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때 증거계 위 숙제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